자, 그림 좋고 삼삼삼의 반지까지 리얼타케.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시작. 좋아. 자, 좋았다. 이 노래 끝나면 바로 갈게요. <gasps> 뭐 나올까? 사 번 나올 것 같아, 종모야. 먹고 좋은 그림 하나 나왔죠? 에스에이치님. 아까 터져서 미안해요. 방송이 잠깐 터졌었어요. 가자. 가자. 자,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좋아.
공격받고 있어.
음. 아. 음. 좋아. 더 즐겨. 아, 좀만 즐길게요. 잠시만요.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네, 이대로 십 분만 좀 있을게요. 아, 다리도 좀 꼬고 노래도 좀 들으면서. 잠깐만요. 안녕. 어서오세요, 다하. 음. 어우. 음. 음. 좋네요. 강화라고요? 강화? 음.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음. 아, 됐다. 어? 이게 있네? 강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노광 반지를 끼냐? 아, 일더도 당연히 그냥 쓰죠. 딱 한 번만 해보는 거지. 어지간하면 안 나른다고요. 아, 웬씨가 전설 대신에 이걸 주네. 저거 결정체 되면 감정이입이 지대로 되겠다고요. <laughs> 이거 날리면 오디션에 몰입할 수 있어서 이득. 성공하면 성공해서 이득. 어머, 둘 다 이득이네. 흑진주 반지는 이제 버리면 되겠다. <laughs> 반지 생겼어. 재련부터 해보자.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다. 어? 강화부터 하라고요? 퇴근했는데? 아, 뭐지? 그냥 쓸까? 아, 고민된다. 어떡해. 아, 너무 너무 고민된다. 남자답게 강화라고요? 삼이 뜬다고? 아, 하루만 그냥 쓰라는데? 아, 되게 고민되네. 우. 나중에 여유될 때 질러요. 아, 당연히 그게 맞지. 근데 내 마음이 계속 소리친단 말이야. 뭐, 뭔지 알아? 내 마음 속에서 또 다른 내가 계속 소리쳐. 다정아, 다정아 눌러. 이렇게. 어떡하냐고. 아, 너무 고민된다. 안 나른다고. 안 나를 것 같은데. 어차피 티제이 있잖아요. 아, 티제이 때 이거 복구하면 돼? 어, 지금 내 마음속에서 다정이가 둘이가 싸우고 있어. 그건 다정이가 아니라 엔씨래. <laughs> 반지는 잘 뜨는데. 맞아요. 저도 알아요. 반지는 잘 뜨는 거 알아요. 그래서 지금. 그러면 저는 그냥 안전하게 갈. 아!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아, 강화하고 싶어! 아, 하고 싶어! 하고 싶어! 하고 싶어! 누르고 싶어! 아, 어떡하지? 명중 이, 삼이 오른다고 해서 지금 사냥터 안 바뀜. 맞아, 맞아. 아, 맞아, 누나야. 다정아, 정신 차려. 하지 말자. 그래, 지금 네가 명중 이, 삼이 오른다고 해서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 맞아. 그래, 그 잠깐의 그 누르고 싶은 유혹 그거 참을 수 있는 거잖아. 맞지? 그게 맞지. 안전하게 가야지. 열반을 또 어떻게 먹을 줄 알고. 그래, 어렵게 먹은 열반인데 나르면은 얼마나 속상하겠어. 진짜 허탈할 거야. 그럼 당분간 연금은 쳐다도 안 보겠지? 빡쳐가지고. 그럼 또 많은 파템을 또 나중엔 또 날리게 되겠지? 그럼 그냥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아니다. 안 할래. 안 할래요. 저는 그냥 재련할게요. 어, 저는 안 하기로 금방 결정했어요. 제 마음속 다정이가 하지 말래요. 그냥 재련만 할게요. 우와! 이 퍼센트다. 어, 언니! <laughs> 노강을 누가 써? 그럴 바엔 파템을 오래 쓴다고요? 언니, 초록이. 언니가 파템 오반지 준다고. 파템 오반지 준대. <laughs> 그러면은 언니 알겠어요. 초록이. 자, 갑니다. 간다 간다. 쓰리, 투, 일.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어우, 됐어 됐어. 이제 그만. 됐다 이제. <laughs> 야, 일 강이 어디냐? 어? 일 강이 어디야? 어? 영웅펀치 일 강이야. 명중이 일이나 붙었어. 스증. 아,
그래도 잘나가는 유튜버인데 이를 쓴다. 할만한.
뭐라냐? 나 안 잘 나가는데. <laughs> 언니 고마워요. 언니 덕분에 명중 붙었어요. <laughs> 조당. 스증 스증 스증. 감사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간까지는 안전강화 아닙니까? 제가 틀리다 생각하는 사람 손들어봐요.
아, 뭐라 하냐. 설계하지 마라. 난 절대 안 한다. 야, 노강 영웅템 쓰는 사람 수두룩 빽빽이다 물어봐라. 야, 노강 영웅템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일 강이면 대단한 거야. 열정 노강은 안 써요. 마제링이면. 노강 쓸 바엔 파템이야. 삼 이상만 쓴다고요? 그래, 노강도 써. 그래, 노강 무시하지 마. 그리고 일 강이야, 그리고. 아하, 스댐증 붙었다. 배 아프지. <laughs> 어, 스펙업을 오지게 해버렸네, 오늘. 아우, 기분 좋아. 지금 스댐증 백칠십사. 미쳤다. <laughs>
노강 열정을 쓰느니 차라리 오흑진주가 더 좋지.
아, 아, 절대 지를 일 없어, 누노야. 이제 마제링 가야지. 마제링 가는 게 맞지. 내가 언제까지 이 초록색 반지를 끼냐고. 안 그냐? 언제까지 내가 초록 반지를 쓰냐고. 이제 박아버려. 절대, 절대. 잘 가라. <laughs>